안녕하세요. mingtanguri의 민구리입니다. 오늘은 이때까지 모은 가챠랑 요 산리오 블럭 한번 열어볼게요. Go go! 먼저 요거 쿠로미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쿠로미가 보여가지고 짜잔! 우와! 너무 귀엽다! 우와! 뜯어볼게요. 짜잔! 너무 귀엽다. 쿠로미 표정 보세요. 퀄리티 너무 좋다. 이거를 이렇게 끼운 다음에 짠! 짠! 이렇게 보관하면 될 것 같아요. 먼지도 안 끼고. 다음은 이거 큰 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뭐였지? 안 열리는데? 안 열리는데? 짠! 아! 카드캡터 체리! 우와! 이거 제 위시였는데 바로 단번에 뽑았거든요. 이건 LA 놀러갔을 때 뽑았던 거예요. 와, 퀄리티 너무 좋지 않아요? 와, 너무 예쁘다. 다음은 요거 파란 색깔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뭐였지? 짠! 아! 요거는 재팬타운 놀러갔을 때 한 2달 전에 짜잔! 짜잔! 요거는 턱시도쌤 열쇠고리. 이거는 원래 키티? 키티? 아마 키티 갖고 싶었었던 것 같은데 턱시도쌤이 나왔어요. 근데도 귀엽지 않나요? 짜잔! 퀄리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조그만데도. 짜잔! 예쁘다. 다음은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근데 얼핏 보기엔 이게 열어보겠습니다. 됐다. 짜잔! 아! 시나모롤! 아, 짜잔! 이게 종류가 이렇게 있었었는데 저는 시나모롤을 뽑았었어요. 다음은 요거 핑크 색깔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아! 마이멜로디! 아, 귀엽다. 짜잔! 약간 소다? 마이멜로디 소다 같은 거예요. 귀엽다, 열쇠고리. 요거 주황 색깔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캐로피! 짜잔! 이게 원래 짱구 콜라보레이션이었는데 저는 짱구가 너무 갖고 싶었었는데 아쉽게도 캐로피가 나왔습니다. 정말 귀엽지 않나요? <laughs> 귀여워. 자, 다음은 요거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키티! 키티예요. 너무 귀엽다. 이게 종류가 4개가 있었는데 저는 키티가 나왔습니다. 짠! 이렇게 꽂는 것 같아요. 키티 너무 귀엽다. 저는 요 빨간색 리본 달고 있는 기본 키티라고 해야 되나? 키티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귀엽다. 짠! 이게 마지막 가챠예요. 열어보겠습니다.
아! 카드캡터 체리. 이게 크로우 카드? 원래는 다른 별봉 그거를 뽑고 싶었었는데 요게 나왔습니다. 아이고, 뜯어볼게요. 아이고. 짜잔! 짜잔! 이거 너무 퀄리티 좋다. 와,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작게 잘 만들었을까? 추억의 카드캡터 체리. 그리고 다 같이 요거 산리오 블럭 한번 뜯어볼게요. 짜잔! 뜯으니까 이런 핑크색 약간 몬스터볼 같지 않나요? 짜잔! 우와! 마이멜로디 레고 같은 블럭 너무 귀엽다. 뜯어볼게요. 우와! 귀엽다. 팔이 움직여요. 이거는 마이멜로디 자동차? 버스? <gasps> 무슨 일이야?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설명서 같은 거가 있네요. 이거는 스티커예요. 스티커가 있어요. 쉬우려나? 한번 맞춰볼게요. 짜잔! 이렇게 맨 처음에 밑을 만들었어요. 이게 설명서가 그렇게 친절하지가 않아요. 계속 한번 맞춰볼게요. 짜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다가 스티커를 붙여야 되는 것 같아요. 한번 스티커까지 붙여보겠습니다. 짜잔! 이런 나무도 만들었어요. 이제 한번 합쳐볼게요. 짜잔! 여기 밑에도 완성했어요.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끼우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짜잔! 또 요 마이멜로디를 여기다 세우겠습니다. 짜잔! 마이멜로디 집 완성! 이게 잘 안 보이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요. 같이 요게 버스가 자동차가 있습니다. 짜잔! 마이멜로디 블럭 완성! 이거 퀄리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귀엽지 않아요? 그럼 다음 리뷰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빠잉 빠잉!